부산에 돈을 가져다 준다. 우리를 잘 살게 해준다. 합니까? 둘 다입니까? 프로야구 그의 집권 시기에 이런 연구 저런 조사하더니 결 보수는 전통적인 제도와 체제, 문화, 관습을 지키고 보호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지키고 보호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 변화에 따라, 상황 변화에 따라 보수하고 바꿔나가는 그런 것들을 보수라고 말합니다. 새누리당이 보수입니까? 지금 말하는 보수의 개념에 하나라도 맞아떨어집니까? 저는 그들에게서 대한민국의 너무나 자랑스러운 전통인 민주주의를 지키려 하는 노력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들여다봤습니다. 도대체 저들의 정체는 무엇일까? 색깔부터 좀 빨갛죠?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유사한 국가에 대한 비판이나 의문의 제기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강력한 지도자를 만들어서 그에게 충성을 강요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용하는 논리와 원칙들은 묘하게도 그들이 적대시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너무나 빼닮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정책으로 정강으로 자유와 민주주의에 대한 수호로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을 나누고 분열시키고 이간질하면서 오직 다수만을 얻어서 계속 집권을 해나갑니다.